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성학력개발연구소 이영덕 소장입니다. 오늘은 Premium Chosun일보 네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10월에 확정된 현재 중학교 3학년이 대학 가는 2017학년도 대학 입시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2017학년도 대입제도는 지난 8월 말에 시안이 발표가 되고 9월을 거치면서 공청회나 여러 차례의 여론 수렴 과정을 거쳐서 대입제도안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바뀌는 내용이 있는데 아마 학부모들이 관심이 많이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능 체제가 다시 개편이 됩니다. 1안, 2안, 3안을 제시가 됐는데 1안인 현행 골격 유지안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아시겠지만 금년에 고등학교 3학년들부터 수능 시험이 바뀌면서 수준별 수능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를 A형과 B형으로 구분해서 A형은 좀 쉽고 B형은 좀 어렵게 출제하면서 수준별 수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수준별 수능이 도입이 되자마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견이 됐는데, 특히 영어의 경우에는 A형과 B형으로 나누기는 나누었는데 이게 A형과 B형에 응시하는 수험생 숫자와 그리고 수준에 따라서 유분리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게 대단히 곤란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영어의 경우에는 바로 내년부터 하나로 통일이 되고 고등학교 1학년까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중학교 3학년부터는 국어, 수학도 수준별 수능이 폐지가 되면서 국어, 영어는 하나로 되고 수학은 AB형이 가, 나로 되면서 가는 인문계, 나는 자연계용 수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회탐구 10과목 중에서 한국사는 별도로 독립을 해서 필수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회 9과목 중에서 2과목을 선택을 하고 과학은 지금처럼 8과목 중에서 2과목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제2외국어 한문은 현행처럼 9과목 중에서 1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똑같습니다. 자, 따라서 중학교 3학년부터 달라지는 수능 체제 개편은 국어, 영어는 통일이 됐다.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국사가 독립해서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한국사가 수능에서 독립을 해서 필수가 됐는데 아마 이거 반대하는 분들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정부에서는 그 한국사가 인문계 자연계 통틀어서 모든 수험생들이 반드시 시험을 쳐야 되는 시험이 되면서 여기에 대한 그 부담이 너무 커질 것을 염려해서 그 한국사에 대해서는 문제 출제를 쉽게 하겠다, 요 방침을 발표를 했고, 또 거기다가 그 수능 시험에서 한국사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들은 점수가 표준 점수 100분위 그리고 9등급 세 가지가 제공되는데 한국사만 9등급만 제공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9등급도 한국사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의 9등급은 상대평가 9등급입니다. 예컨대 1등급은 상위 4%까지, 다음 11%까지 2등급, 그리고 다음 23%까지 3등급, 이렇게 9개 등급으로 구분해서 점수를 제공을 하는데 그 한국사 9등급은 절대평가 9등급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앞으로 절대평가 9등급을 어떻게 제공할 것인가 하는 것은 차후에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뭐 예를 들면은 4%까지 1등급 주는 것을 전체 응시생 중에서 뭐 10%나 15% 정도까지 뭐 1등급을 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그 50점 만점에 그 40점 이상을 받으면은 뭐 1등급을 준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아무튼 한국사에 대해서는 필수가 되긴 했지만은 수험생들이 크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으로 그렇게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수능 시험은 현재는 11월 첫째 주 목요일 날 치는 시험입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11월 둘째 주 목요일 날 시험을 치고, 이것이 현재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 중학교 3학년이 대학 갈 때는 11월 셋째 주 목요일 날 시험 치는 것으로 2주 늦추어서 치는 것으로 최종 결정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한 달 정도 늦추어 가지고 12월 초에 치는 안도 검토가 되었습니다만은 12월 초가 되면은 그 수험생들이 그 수능 시험 치는 날이 날씨가 너무 춥고 또 한 달 동안 그 수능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2주 정도 늦추는 것으로 그렇게 최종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성취평가제가 유예가 됐는데, 원래 안은 2019학년도까지 유예를 하겠다, 이렇게 그 안에는 발표가 됐는데 1년 땡겨 가지고 2017학년도까지 유예하는 것으로 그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중학교 3학년이 내년에 고등학교 들어가면은 원래 그 성취평가제가 도입이 되기로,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 상대평가 9등급에서 그 A, B, C, D, E 이렇게 표기되는 성취평가제가 도입이 되도록 되었는데, 이것이 말하자면은 유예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중학교 3학년들이 내년에 고등학교 입학을 하게 되면은 그 중간 기말고사를 점수를 매길 때 현행처럼 그 1등급에서 9등급을 매겨주는 상대평가가 그대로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학생부 기재 내실화인데, 이것을 한 줄로 학생부 기재 내실화라고 표시를 했지만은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학생부 기재 내실화라는 것은 우리가 학생부 속에 들어가는 교과 성적을 제외한 나머지 비교과, 뭐 수험생들이 특별활동이라든지 독서활동 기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비교과 부분에 대한 기록을 내시라 해서 대학에서 학생부를 반영을 할 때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이 비교과도 그 신뢰 있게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중학교 3학년이 내년에 고등학교 입학을 하게 되면은 중간기말고사뿐만 아니라 학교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열심히 하는 것이 결국은 3년 후에 대학 가는데 상당히 중요해졌고, 그 앞으로 입시에서는 뭐 수능이 가장 중요한 전형 요소이고 수시모집에서 논술고사도 그대로 있지만은 학생부가 상당히 강화되고 있다는 것을 수험생들이 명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발표가 되면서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자, 입시의 기본 틀은 중학교 3학년이 대학 가는 2017학년도 기본 틀은 2015학년도하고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수시모집, 정시모집 이 기본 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틀 속에서 대학 간다. 이 부분은 큰 변화가 없고, 그 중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수능시험 체제가 달라진다든지 수능시험 치는 날짜가 2주 늦춰졌다든지 성취평가제가 유예됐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별 고사는 우리가 논술고사하고 면접을 우리가 대표로 들 수 있는데 그 앞으로는 현재보다는 다소 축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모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원래는 그 2017학년도부터는 그 완화하는 그 하나하고 또 아예 수시 모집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 못하게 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놓고 검토를 했는데 결국 대학의 입장에서 볼 때 수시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을 못했을 경우 대학들은 수시를 대폭 줄일 수밖에 없고 상대적으로 정시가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염려가 되어서 수시 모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을 하되 반영 수준을 2014학년도, 그러니까 금년고등학교 3학년들입니다. 요거보다는 좀 낮춘 수준에서 반영을 하도록 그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중학교 3학년이 대학하는 2017학년도에도 정시 모집은 수능으로 뽑고 수시 모집은 원래 수능으로 안 뽑는 것이 수시 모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시에 가더라도 수능 성적이 반영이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조금 전에 학생부 기재 내실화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학생부 비중은 지금 현재보다는 비중이 높아진다. 비중이 높아진다는 뜻은 조금 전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학생부 교과 성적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그 학생부 비교과가 있는데 교과 성적 비중도 지금보다는 높아지고 비교과 부분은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비중 있게 반영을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다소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강좌에서 2015학년도 변화되는 걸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2017학년도 대비돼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학교 3학년이 대학 갈 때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대학 가는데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은 현재는 대입 전형 간소화에서 너무 전형수가 많으니까 2015학년도부터 수시 4개, 정시 2개 이내로 전형 방법을 6개로 제한을 했습니다. 이것은 2017학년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시 모집에서 최저학력 기준이 현재는 너무 높은데 이것을 좀 완화한 수준에서 2017학년도에도 그대로 반영을 하도록 했고, 학생부 반영 비중이 강화되는데 수시 모집 중심으로 현재는 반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수시 모집뿐만 아니라 정시 모집 반영에서도 내실화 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석차 9등급은 내년에도 그대로 있고 2017학년도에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다만 이제 성취평가제는 다소 유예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능시험은 국어, 수학, 영어 수준별 수능이 내년부터는 영어만 폐지가 되고 이것이 고등학교 1학년까지 그대로 유지가 되다가 중학교 3학년부터는 국어, 수학도 수준별 수능이 폐지가 되면서 국어, 영어가 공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사가 현재는 선택 과목인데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까지도 선택 과목입니다. 그런데 중학교 3학년부터는 한국사만 별도로 필수가 되었습니다. 자, 대학별 고사는 우리가 논술고사하고 면접구술고사를 들 수가 있는데 현재 문제는 너무 문제가 어렵다. 따라서 논술 준비하는데 일선 고등학교에서 준비하는 게 여러 가지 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과 적성고사 때문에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을 완화하기 위해서 논술도 일반 과목 수준 이내로 출제를 해라. 교과서 이내 지문을 사용해서 주로 논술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금년부터 그렇게 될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술 문제와 채점 기준을 공개를 하고 문제풀이식 구술형 면접과 적성고사는 되도록이면 좀 줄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집 시기가 수시 모집이 수시 1, 2회차가 있는데 수능시험 치기 전에 모집하는 게 있고 수능시험 치고 나서 모집하는 게 있는데 이것이 내년부터 하나로 통일이 됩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이 가나 다 군별로 분할 모집을 하는데 이것은 분할 모집을 하는데 정시 모집, 모집 단위별로 군별로 한 개 군에서만 모집을 하도록 내년부터 통일을 했고, 다만 이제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정원이 200명 이상 되는 경우에는 가, 나나 혹은 나, 다나, 가, 다 두 개 군에서 분할 모집이 되고 중학교 3학년부터는 그것도 폐지가 됩니다. 자, 수능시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금년에는 11월 첫째 주, 내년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11월 둘째 주, 그리고 중학교 3학년부터는 11월 셋째 주로 두 주 늦춰서 시행이 됩니다. 자, 오늘은 2017학년도 현재 중학교 3학년이 대학 가는 확정된 대입 제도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